덥네요.
<laughs> 화이팅!
파이팅!
좋아요.
People start working on this part, okay?
아, 한 시간 일했더니 힘들다.
어, 세 시간째인가?
아, 형 세 시간 반 정도 한 것 같은데 벌써? 아, 땀나는 거 봐.
삼 초겠지.
<laughs> 조용히 해라. 이렇게 하니까 약간 rock climb 하는 것 같아. 폴대 가지고.
<laughs> 아니.
Into it, the top of it, maybe you want the other board, and then we'll do some more stuff once that's done. Does that kind of make sense? Okay. Then
기분 한마디?
어, 재밌네요.
어, 너무 보람있고요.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뭘 하셨다고?
나 이거 흙 나르는 거 이게, 이게, 이게 진짜 어려워요.
아, 네.
이게. 나 이게 기술이 아주 전문성이 필요한 작업이거든요.
평소에 삽질을 많이 하시나 봐요.
이십칠 년 인생 제 적성을 찾은 것 같네요. 제가 의대에도 다녔지만 정말 정말 딱 맞네요.
한마디.
내 강제 누가 나를 끌고 왔어요.
어, 어, 목사님이 너 거 가져갔어.
또 할래. 그거 이제 여기 그린
엘리, 에바 여기 안녕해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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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했어, 근데 아까는. <laughs> 나 했어, 했어.
네. <laughs> 그러니까 다들 너무나 고생.
드링킹을 했습니다. 야, 이거 야, 이거 아이스크림 안 돼. 이거 회식각이야.
진짜.
고기가 고기가.
아, 힘들어. 아, 팔. 어휴, 카메라가 있었네?
진짜 어색하다. 삽질을 많이 해보셨나 봐요.
코에 들어갔어. 자, 들어간다. 우와, 엄청 많이 들어갔어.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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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그냥 이제 입에 내지 마. 아까우니까 물.
오. 좀 더 밝게.
아마 아예 다 뿌려버리고 하는 거야?
어.
여기에 하는 거야.
아이스크림이다!
거의 젤리인데? <laughs> 귀여워. 씨에프 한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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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한다.
콘이 아니네. 아, 망했다.
<laughs> 내 다음.
한국에 아빠 한국에 이런 거 있어.
아, 정말 꿀맛이야 오늘.
아빠 이거 한국
건이야, 맛있니?
한국에서 알아.
<laughs>
아이야야.